가성비 고깃집에 왔어요. 고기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칠천 원. 포차 느낌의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편이에요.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술값만 챙겨보면 될 것 같네요. 꼼장어는 살짝 매콤 신라면, 열라면. 저는 열라면으로 주문했어요. 오호, 아하.
주세요.
오호. 오. 어, 대파향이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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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벌써부터 향이, 어, 어, 향이 너무 좋아. 오. 우와.
저희 꼼장어는 촉촉하게 드시려면 삼, 사 분, 바삭하게 드시려면 윤기 사라지실 때까지신데요.
아, 네.
적어도 삼, 사 분은 익히셔야 안에까지 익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아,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꼼장어. 여기는 배달 민족도 되나봐요. 아까도 배달 기사님 다녀가셨는데, 오, 배달 주문도 자주 들어오는 편이에요. 매운내가 살짝살짝 올라오는데 침 고여요. 열라면, 매우, 열라면이 맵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궁금합니다. 나, 오, 냉, 어머.
네, 맛있게 드세요.
계란찜 뚝배기가 굉장히 커요. 작은 뚝배기가 아닙니다. 저는 술국도 시켰지요. 굉장히 부드럽고 몽글몽글 촉촉한 느낌이에요. 간도 부드러움도 딱 좋은 속이 보완되는 맛. 매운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어, 계란찜 더 뭔가 속이 든든한 느낌이 들 것 같은 그런 조합으로 맛있어요. 뭔가 촉촉하게 먹고 싶으면 지금 먹어도 되고 좀 더 바삭하게 먹고 싶으면 더 구워도 된다고 합니다. 완전 촉촉 그 자체. 전용 소스인가 봐요. 뭔가 굉장히 식감 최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술국은 순대가 없는 순댓국? 그냥 고깃국이라고 생각하면 된대요. 얼큰하게를 요청하면 얼큰하게를 끓여주신다고 해서 저는 얼큰한 맛으로 부탁드렸습니다. 오, 맛깔나요. 어, 들깨 소스가 맛깔나 보여서 듬뿍 찍어봤습니다. 음, 음. 소스 먹어볼까요? 대파구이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네. 열라면 정도의 맵기라는 게 만만하게 봤는데 입안에 꽤 매운 내가 나요. 소스 때문인 건가? 음, 이 소스의 매운내가 좀 한몫하는 것 같아요. 맵찔이 분들한테 많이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같이 느껴질 때 계란찜이랑 술국으로 달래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생각보다 매워요. 국은 사골이랑 사골 향도 나고 들깨 향도 나고 맛있다는 얘기. 소스 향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더 맛있어요. 뭔가 구우면 구울수록 뭔가 더 맛깔나요. 기깔나. 오, 그것도 신기하다. 컵에 먼저 식사를 해준 다음에 소스는 필수. 없어도 사실 맛있지만 있으면 더 매콤하게 먹을 수 있어요. 제가 공항에 자주 가는 꼼장어집이 있거든요. 근데 그쪽 꼼장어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쪽이 더 유명하긴 한데 요즘에 맛이 많이 아쉬워져서 저는 앞으로 이쪽을 찾을 것 같습니다. 신기한 게 구우면 구울수록 마른다 이런 느낌보다 또 향을 깊게 배어서 더 맛있다? 이런 느낌. 어, 대파구이도 달고 향기로워요. 술국 정말 맛있어요. 이 맛은 간이 일단은 딱 좋아요. 술 먹기 딱 좋은 맛. 그리고 고기 향도 듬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더 좋아요. 요게 그냥 공깃밥 하나 시키면 식사 뚝딱이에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맛을 원인을 이제 알았어요. 마늘 향이 나요. 전 마늘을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맛있어요. 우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가성비 최고.